안녕하세요, 곽철입니다. 네, 이번 주는 이 연말과 연초의 거래가 같이 있었던 한 주였죠. 특히 시장은 이번 주에 반등을 했지만 지금 이 신세계 I&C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 수직 상승 이후에 분명한 조정의 흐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이게 큰 폭의 추가 하락이 나오는 건 아닌지 걱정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자, 지금 이게 아직 상승 추세가 끝난 게 아닙니다. 이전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최근 일어났던 이 수직 상승의 단점이 바로 이런 부분들이죠. 우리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저점 매수자들은 빠른 수익으로 좋은 점도 있지만 지금 이런 조정들에서는 제대로 된 물량 소화들을 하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가는 구간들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발생하는 이런 조정폭들이 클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아주 의미 있는 구간들에서 지금 이 하락에 브레이크를 걸 수 있는 도지 캔들이 금요일날 발생을 했고, 또 여기서 재반등 시에는 더 강력한 상승 흐름, 이런 N형 파동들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경계해야 될 신호들도 같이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이번 금요일 저점이 다시 한번 또 이탈이 되게 되면 또 개인 투자자분들의 투매도 걱정이 되는 부분인데요. 자, 지금은 절대로 이 매도를 하시면 안 되는 구간입니다. 네, 기준 라인들 제가 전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우리가 일단 이 흐름들을 보다 확률 높게 접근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 안에서 발생하고 있는 패턴들과 그리고 이 수급의 변화 정확히 짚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관련 부분들과 기준 라인들 전부 준비를 했으니까 다음 주 매매 대응을 해 가시는데 꼭 도움 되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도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주말 쉬셔야 되니까 빠르게 중요한 내용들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긍정적인 신호와 경계의 신호들이 동시에 나오고 있는 신세계 I&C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전 방송에서도 강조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죠. 지금 이 신세계 I&C가 상승을 이끌어가는데 가장 필요했던 부분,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쵸? 바로 이 신용 물량들. 지금 이 안에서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는 세력들이 이 개인들의 창구에서 차명거래가 발생하는 종목인 부분들을 강조를 드리면서 말씀드렸는데, 자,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이 신용매매 물량들. 지금 이 초록색 그래프죠. 자, 이번 주 금요일 이 고점을 시작으로 해서 자, 이 물량들이 급격하게 감소하고 있는 부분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번 금요일부터 발생했던 이 조정의 구간들은 이 신용 물량들이 이탈한 거란 걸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죠. 말씀드렸듯이 최근에 수직 상승의 흐름으로 지지라인들이 갭이 크기 때문에 한번 움직이면은 보통 이제 이 신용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130% 정도가 담보가 잡히죠. 네, 그래서 이 물량들이 반대 매매 위험들도 커지는 구간들이 발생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하지만 지금 이 물량들이 자, 고점에서 이렇게 차익으로 줄어들었다는 거는 결국 재반등을 위한 숨고르기 구간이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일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이유들, 지금 저점이 다가오고 있다는 이유들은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먼저 하나는 바로 이 수직 상승 구간에서 발생했던 이 물량 소화 구간, 지지라인 부근에서 이 브레이크가 발생을 했다는 거죠. 제가 목요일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죠. 이제 거의 다 왔다.
지금 이 분봉에서의 흐름들을 보시면은 어디였습니까? 이전 급등 라인에서 자, 물량 소화를 하면서 상승을 만들었던 구간. 자, 여기, 여기, 그죠? 그 중에서 지금 1차적으로 이 노란 박스 구간에 자, 목요일 날도 이 흐름들이 나오면서 자, 이제 저점 거의 다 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히 지금 여기 이 구간은 이 구간보다도 더 강한 거래들이 유입이 되면서 저점을 지켜갔던 구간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지지라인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그리고 지금 이 세력주들의 패턴에서도 제가 자주 말씀을 드리는데, 자, 일봉에서 보시면은 자, 지금 이 빨간 라인, 지금 이 라인이죠. 빨간 라인, 여기 빨간 라인 보이실 겁니다. 제가 세력선이라고 제 차트에 설정을 해둔 라인인데, 자, 이 라인을 보면서 우리가 이 세력주들의 패턴을 찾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일반적인 주가는 절대로 지금 이 라인을 돌파를 하지 못한다. 지금 이 신세계 I&C 과거의 흐름에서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자, 지금 여기 이 빨간 선 보시면 맞고 떨어지죠. 자, 그리고 또 보면은 올라오려고 하는 구간이 여기네요. 또 맞고 떨어지죠. 그죠? 그리고 또 여기에서도 올라오려다가 빨간 선 위로 올라오려다가 맞고 떨어지고. 자, 그런데 이번에 급등의 의미가 있었던 거는 바로 이 세력선을 돌파를 하는 아주 중요한 시그널이 발생을 했다는 겁니다. 특히 이 패턴은 조정이 발생을 해도 지금 이 추세 라인, 21 라인을 지키면서 반등하는 패턴이라는 거는 제가 여러 급등 종목들을 매매하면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었죠. 뭐 대표적으로 엔켐이라던가 HLB. 뭐 보시면은 엔켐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작년 초반이었죠. 자, 지금 여기 이 세력 라인을 돌파를 하면서, 자, 돌파를 하면서 조정을 받아도 어디에서 지지를 받는다? 여기 21 라인 부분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한번 강력한 재돌파들이 이루어졌었고, 자, HLB 같은 경우에도 볼까요? HLB 같은 경우에도 자, 지금 여기 이 세력선을 돌파를 시작을 해서 단기적인 조정이 나오더라도 21선에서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또 조정이 나와도 21선 지지를 받고, 또 조정이 나와도 21선 지지를 받으면서 지속적으로 강력한 상승을 이어가는 흐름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벤트들의 일정과 패턴 그리고 수급의 변화만 잘 체크를 하면은 훨씬 더 성공적인 매매들을 해갈 수가 있는데요. 특히 지금 주식하신 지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올해 구독자 프로젝트도 제가 진행을 시작을 했으니까 꼭 오셔서 같이 하시면은 올해 매매를 해 가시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질문들이 많으신데, 자, 이 비용 이런 거 없습니다. 제가 이 구독만 한 번씩 부탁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히든 종목만 따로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특히 이번 1월에 히든 종목 비중 30% 이상으로 강하게 들어갑니다. 최근 흐름이 좀 수상하다고 했는데 이번 삼성전자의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인수로 인해서 결국 확실해졌죠. 자, 그래서 최근 이 로봇 관련주들의 강세 흐름도 이어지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삼성전기도 뭐 당연히 이슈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중요한 거 뭐라 그랬죠?
여기에 공급을 하고 있는 이 공급사를 봐야 된다. 그죠? 제가 작년 초에도 이 기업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히든 종목으로 매수를 했었죠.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 이 종목으로 150% 이상 수익은 거의 다 내셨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우리가 어디에서부터 다시 이거를 저점 매수를 들어가야 될 것인지, 그리고 어디에서 이거를 팔아야 될 것인지, 지금 이 매수가 목표가가 더 중요한 시점이에요. 올해 첫 히든 종목으로 자, 제가 100% 이상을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해보실 분들은 6437-7403번 제 개인 번호니까 지금 바로 따블이라고 네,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히든 종목 발송을 드릴 거고요. 다음 주 흐름부터 저점 구간들이 오면은 꼭 포트에 담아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특히 지금 이 신세계 INC의 월봉의 흐름들도 보시면은 최근에 강한 돌파 흐름들이 지금 이 상당히 오랜 과거부터 쌓여있던 이 상당한 양의 악성 매물들을 소화하는 구간으로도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변곡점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물량들을 한 번에 소화를 하고 나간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거죠. 하지만 이번에 돌파를 위해서 투입된 지금 이 매수세도 정말 엄청난 겁니다. 특히 이런 거래량들은 이 주가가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가 되는 이런 흐름들에서 많이 발생하는 움직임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이 매물을 소화하는 기간 조정들의 움직임들이 당분간 이어질 수는 있지만 다시 여기를 돌파한 이후에는 아주 가벼운 추가 상승 흐름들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겠죠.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의 대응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드리는 거고, 일단 다음 주 흐름들에서는 우리가 수렴 구간 안에서의 힘을 모아가는 지금 일봉에서의 움직임들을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힘을 모아가는 움직임들이 당분간은 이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여기에서 이 지지 라인들을 잘 지켜가는지를 꼭 확인하면서, 그리고 지금 가장 중요한 신용 물량의 변화들도 같이 체크해 가도록 하고요. 자, 지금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좋은 맥점을 잡아갈 수 있는 중요한 지표들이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해가면서 대응들을 해가시면 좋습니다. 특히 바쁘신 분들이나 주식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은 이 정보들이 많이 부족하시죠. 이 차트를 보는 방법이라던가 매매 기법들, 그리고 시장 관련된 뉴스 플로우들. 내가 공부는 하고 싶은데 시간은 별로 없고 또 실제 해보려고 해도 마땅히 좋은 자료나 정보들은 많이 부족한 게 현실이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 이 수익 보는데 도움 되시라고 이렇게 방송도 드리는 부분이고, 매일마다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면서 지금 이 시장의 흐름을 읽는 방법들, 그리고 매매 기법들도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잠시 뒤에 제가 이 부분도 한번 말씀드리겠지만은 제가 분명히 실질적인 도움이 될 부분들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멤버십 같은 뭐 돈 받는 걸 제가 운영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구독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는 부분이고, 조금씩은 움직여 주셔야 저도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6437-7403번 제 개인 번호니까 지금 이 신세계 INC 매매 신호들에 대한 확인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신세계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중요한 매매 신호들 문자로 같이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신세계 I&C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인 주식 투자에 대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사실상 이 작년 하반기 같은 경우에는 계속 내리막장이었기 때문에 이 수익을 만들어낸 투자자들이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올 새해에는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데 구독자님들 조금이라도 도움 되시라고 지금 이 상반기 구독자 프로젝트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카카오톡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시고요. 네, 당연히 무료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고마운 마음에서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 이 삼성전기 공급업체 같은 확실한 수혜주들을 우리가 히든주로 해서 집중적인 수익을 만들어 가긴 하겠지만은 이런 종목들이 계속 발굴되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 매매도 병행을 하면서 안정적인 수익들도 쌓아갈 거고요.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좀 더 다양한 매매 대응들이 되실 거고, 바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히든 종목들만 잘 챙겨 두셔도 좋은 결과들이 있으실 겁니다. 또 인원이 너무 많으면 우리가 매매하는 데 제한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프로젝트 인원은 지금 600명으로 제한을 하고 있는데 현재 40명 정도 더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네, 시장 대응 어려우신 분들은 오셔서 꼭 도움들을 받아 가시고요. 지금 이 프로젝트 신청 방법 잠깐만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이 영상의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더보기라고 보이실 겁니다. 여기 누르시면은 지금 이렇게 설문조사 참여라고 링크가 확인이 되실 텐데요. 여기 누르시면 지금 이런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 원하시는 무료 혜택에서 원금 회복 프로젝트 체크하시고요. 여기 이메일 꼭 체크하시고 프로젝트 방 링크하고 방 비밀번호가 있습니다. 참여 코드 6자리 숫자 같이 받으실 연락처만 기입해서 제출 눌러주시면 되니까 사연까지 남겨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고요. 1분 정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많이들 오셔서 계좌 회복해 가시는데 도움 되시기 바라고, 지금까지 제 방송을 시청하신 분들은 꼭 돈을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부분에서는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꼭 오셔서 같이 대응들을 해 가시고요. 특히 지금 이 시장이 많이 안 좋다 보니까 우리 투자자분들 이 현금의 흐름이 좋지가 않으실 거예요. 자금적인 한계들이 있으실 거기 때문에 제가 프로젝트 방에서 종목도 많이 운영하진 않습니다. 지금 이번 상반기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이게 6개월 동안의 기록이다 보니까 종목이 많지가 않죠. 하지만 지금 이 시장에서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 하지만 이 재료만 가지고 주가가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그죠? 네, 여기에서 강한 수급들이 받침이 되고 시장에서 이슈가 되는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집중적으로 매매를 해 간다면은 그 안에서 발생하는 변동폭들 상당히 크게 나오죠. 네, 이런 구간들을 우리가 잘 살려간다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수익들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이렇게 매매를 해 가시면서 생각보다 큰 수익들이 나오다 보니까 많이들 좋아하고 계시는데, 제가 그래도 구독자님들 월 10% 이상의 수익은 그래도 꾸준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정도로 지금 이 구독자방 운영을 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 여유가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일 아침 8시 30분부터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죠. 한두 종목 정도는 이 단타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 이런 소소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도 같이 병행을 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장중에 한 두세 번 정도 핸드폰만 확인할 수 있으시다면은 누구나 대응을 해 가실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고요. 지금 이 곽철과 한번 같이 가볼까 하시는 분들, 그리고 월 10% 정도 우리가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간다라면 괜찮겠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지금 이 주식이라는 거 절대로 한 방에 끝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이 수익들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과정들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그렇다고 계속해서 수익만 나는 게 아니죠. 네, 보시다시피 저도 100%라는 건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투자를 해가면서 이런 리스크가 발생이 됐을 때 이 부분을 최소화하면서 추가적인 수익을 쌓아가는 이런 과정들이 무엇보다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습관을 길러 가시면서 같이 공부도 하시고 한번 동행을 해보실까 하시는 분들은 네, 당연히 무료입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감사한 마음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부탁을 드리는 것도 하나는 있죠. 네, 이 구독과 좋아요, 네, 한 번씩만 꼭 좀 부탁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6437-7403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많이들 오셔서 같이 동행들을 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주식을 통해서 누구한테 손 안 벌리고 이 전업 투자자의 준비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자, 그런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 기본 이상의 공부는 좀 꾸준하게 해 가셔야 돼요. 그냥 단순하게 뭐 양봉, 음봉, 캔들, 이평선들을 보면서 우리가 거래를 하는 데에는 여러분들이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없으실 겁니다. 최소한 지금 이렇게 추세가 전환이 되는 구간들, 이런 구간들은 분석을 통해서 좀 확률 높게 진단을 해갈 수가 있으셔야 되고, 나만의 매매 기준은 반드시 필요하겠죠. 그리고 다양한 매매 기법들 여러분들이 좀 익숙하게 숙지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개인 채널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수 있는 영상들도 올려드리고 있고, 지금 이 유튜브 검색창에서 쾌걸조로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지금 이렇게 주식 쾌걸조로라고 채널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네, 오셔서 공부들도 해 가시면서 주식 투자를 해 가신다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혼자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떤 종목이 이제 곧 올라갈지 이걸 찾아내는 게 쉽지가 않으시죠. 네, 아무래도 많은 시간을 할애를 하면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부분인데, 급등 전에 발생하는 패턴들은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하지만 이게 무조건 100% 오른다? 자, 이런 건 말이 안 되죠. 네, 그래도 이런 흐름들이 발생을 했을 때, 자, 80% 이상은 상승을 한다. 자, 그러면은 우리 투자자들은 당연히 매수를 해봐야 되는 부분이겠죠. 지금 이런 종목들을 찾는 방법도 공부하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좀 했는데, 급등이 나오는 패턴에서 특히나 이 단타 매매 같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우리가 매매 대응을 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이 급등이 발생하는 시그널이 탁 포착이 됐을 때 아주 빠르게 우리가 그 종목을 매수를 들어갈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세팅하는 방법들, 지금 이 검색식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으로는 절대 공유 안 드립니다. 그죠? 네, 하지만 지금 제가 방송을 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어떻게 검색식을 여러분들이 세팅을 해서 어떤 흐름들을 잡아갈 수가 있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도 제가 지금까지 경험을 해오면서 70% 이상의 승률, 80% 이상의 승률을 보이는 이 검색식만 제가 정리를 따로 해놓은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님들께서는 지금 매매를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해 가시는 데에는 무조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매매 기법들, 네, 필요하신 분들은 자, 공부하셔야 돼요. 네.
공부라고 6437-7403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같이 첨부 파일 발송을 드릴 테니까 내용들 반드시 저녁에 10분씩만 시간 내십시오. 10분씩만 시간 내셔서 여러분들 공부하신다면은 약 15일 보름 정도, 보름 정도의 시간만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도 올라가는 종목들을 찾는 시야가 발전이 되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님들께서 반드시 지금까지 시청을 하셨던 분들이라면은 돈 버셔야 되는 분들입니다. 반드시 이 부분들 같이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로 마무리하시기 바라고, 특이사항들 계속해서 체크를 해가면서 발생되면은 다시 또 빠르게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